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한 재활요양병원입니다. 이곳은 2년 전부터 몸이 불편한 아이들을 위해 병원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입원이나 치료가 필요해 학업을 중단해야 하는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이 설립 목적입니다. 현재 이곳에선 유치원생 4명, 초등학생 3명 등 7명의 학생들이 치료와 함께 공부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곳 병원학교는 장기간 입원 치료가 필요해 학교 생활이 어려운 학생들에게 치료와 교육을 함께 제공하는 곳입니다. 각 지역 교육청들이 병원과 협의해 이렇게 학습 공간을 마련하고 교사들을 파견하면 학생들은 교육과 치료를 병행하면서 학습 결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이곳 병원학교의 하늘빛 교실에는 학업에 필요한 다양한 교구재가 비치돼 있어 학생들의 질병 특성에 따라 교육과 치료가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치료의 연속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치료도 이제 만족도 높고 오전에만 4시간 이제 교육받고 바로 오후에 치료를 받다 보니까 훨씬 좋죠. 그렇지 않으면은 일반 과정은 학교에 오후까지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저녁에 와서 한두 타임 하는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런 요 퇴보되는 그런.
지속적으로 재활치료를 해야 하는 학생들의 비중은 매년 증가하고 있지만 현재 경기도 내 병원학교는 단 두 곳뿐입니다. 2만 명이 넘는 경기도 내 특수교육 대상자를 수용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지금 현재로 병원 학교를 운영하는 학교가 한 열 몇 개 있는데 그중에 이제 저희가 중소병원 저희랑 또 한 두 군데밖에 없는 걸 알고 있어요. 다 대형병원에서 하고 있고 또 모 대형병원은 있는 병원 학교도 없애는 추세고요. 저희들이 봤을 때 너무 안타깝죠.
경제적인 이유겠죠.
그렇죠.
대부분의 재활병원들은 수익성이 낮다는 이유로 소아 재활병동을 폐쇄하고 있는 상황에서 병원학교를 확대하기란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때문에 병원학교 확대를 위해서는 사회적 지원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에 경기도의회는 도교육청과의 협의를 통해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등 경기도 내 병원학교 설립 확대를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이 병원 학교가 설립이 되려면, 그러니까 학교를 설립하는 게 아니잖아요. 병원 내에 일부 한 공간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병원에서 자체적으로 이런 걸 하겠다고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러면 우리 경기도 교육청, 경기도에서 직접적으로 나서서 병원 같은 데 찾아다니면서 우리 이런 병원 학교 좀 해주게 해주십시오. 계속 요청을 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역할들이 너무 부족한 게 제가 안타깝고 어떤 때 때로는 화도 나고 속도 상하고 그런 실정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일반 그런 병원 학교도 한 10곳 정도가 있어요. 근데 경기도는 달랑 2곳, 그것도 이런 중증 정신장애 아이들이 갈 곳은 하나도 없어서 우리 아이들이 서울로 원정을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게 절실적으로 필요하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에게 교육은 균등해야 합니다. 건강 문제로 학업 중단 위기에 놓인 학생들의 교육 기본권 보장을 위해 시설 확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